그런데 그걸 붙잡고 한 구절 한 단어를 내가 붙잡아서 아멘 붙잡고 그 말씀 어린아이처럼 그걸 계속 선포하는 자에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제가 토요일 날 놀랄 노자예요. 그래갖고 제가 그 물건을 실으면서 야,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이거요? 이거 막 다 파는 거를 이렇게 쳐다보면 저거요? 아멘 안 하네요. 할렐루야. 남의, 야, 여러분이 그 아멘을 받으면 여러분 그 현상이 일어나요. 그걸 그대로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좋은 얘기하네 하고 가면 좋은 얘기로 끝나지만 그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지혜롭고 나 똑똑하고 내가 다 할 줄 알고 내가 다 알고 옛날에 나 경험하고 나도 신앙이 좀 뜨거웠고 그럴 때가 있었어. 지금 그렇게 한 거 나도 다 해봤어. 그런 사람들은 다 숨겨주시고 누구에게요? 오늘도 어린아이 같이 따라서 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이어질 것을 내가 믿고, 여러분 현실은 칠 같아요. 어두워요. 아파요. 힘들어요. 재정은 없어요. 문제는 막 빚독촉이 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주시고 태초의 말씀은 이 말씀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상황을 바꿔버려요. 옆에 분에게 말씀해보세요. 하나님이 그것을 도와주시면 좀 되겠습니까? 물어보세요. 하나님이 좀 도와주시면 되겠습니까? 되죠. 되죠. 우리는 안 됐어요. 우리는 솔직히 말해봅시다. 예, 1%의 가능성도 1%도 남았으면 괜찮지만 1%도 없어지면 여러분 끝났지만 하나님은 0%인데 거기서 다시 뒤집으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그 역사를 딱 바라보면 이제 말씀 받을 때 그냥 이게 아니라 그냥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워드려. 그 말씀을 내가 받고 그 말씀을 내가 살려고 내가 막 하면 여러분 이 공통분모. 그래서 오늘 하나님 그리고 난데 오늘 말씀이 여러분 어떤 말씀이 떨어지든지 어떤 말씀이 나에게 부딪히든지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한 주간 붙잡고 어떻게 해요? 따라서 한번 다음 주는 내 차례입니다. 내가 간증하겠습니다. 이런 각오로 말씀을 다 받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입신하고 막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지금 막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막 천국 가고 눈 감고 천국 가서 오시면 안 돼요. 할렐루야. 눈 막 크게 뜨고 옆에 분에게 오늘은 천국보다 이곳이 더 좋습니다. 우리가 한번 믿음으로 오늘 여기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믿음으로 인사합니다. 믿음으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 진짜 가는 천국은 좋지만 잠자면서 가는 천국 말고요. 예. 좋은 천국 말고요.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딱 받으려고 저와 여러분이 그 말씀 속에서 그 자리 속에서 딱 보면 여러분 거기 놀라운, 제가 그 말씀 듣고 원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말씀 듣고 이 머리털이 다 쓴 거예요. 그래? 그러면 내가 생각해보니까 대충 세보니까 하루에 한 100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애굽의 속독과 구스의 무역과 스바의 창대한 사람들이, 남자들이 예수의 피로 내게 속할 것이야. 그렇게 한 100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소리를 딱 듣고 나서 아니지. 여러분, 저 이래봬도 욕심 좀 있거든요. 두 배는 해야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200번으로 올렸어요. 그래갖고 그냥 다니면서 그냥 혼자 있을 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왜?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포 기도가 굉장합니다. 선포는 하나님의 말씀 믿고 의지하는 게 선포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방언 기도도 좋고 묵상 기도도 좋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막 선포하면서 그 말씀을 동의하세요. 의지하세요. 그러면 환경이 180도로 뒤집혀요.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하나님이 오늘 간증하라고, 야 할렐루야. 어저께 그냥 막 바리바리 싼 게 세상에 지금도 물량이 너무나 많아서 이걸 도대체 수송비도 할렐루야다 할 정도로 너무나 너무 보내주시는 그래서 뭐 가방에 뭐 애기 신발에 뭐 얼마나 뭐 갖가지가 다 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건 전도용품을 쓰시고 이건 뭘로 쓰시고 하여튼간 우리는 기본이 그냥 1000단위가 넘어가니까 개수가 그냥 막 어마어마한 1000몇백 개, 3000개 막 이렇게 해서 한 들어와 했다면, 근데 하나님은 말씀을 지키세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 어떻게 해요? 어린아이같이 따라서 하시다. 하나님, 이번에는 제 차례입니다. 옆에 분에게 말씀하세요. 저랑 같이 복 받으시죠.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주시죠. 창세기 1장 27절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창세기 1장 27절. 어린아이처럼 자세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받으면, 어린아이같이 받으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장 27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창세기 1장 27절. 1장 27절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하나님이 자기 형상 그리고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시죠? 예.
또요. 만왕의 왕, 예, 다 맞으세요. 예. 하나님은 만왕의 왕, 만주주 다 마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고 만왕의 왕이세요. 만주주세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한 부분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형상 닮았다라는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냐면 하나님은 눈, 코, 귀, 입을 가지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눈에 보이지 않으세요. 하나님 영적인 존재라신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존재를 하나님이 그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사람을 만드셨는데 하나님은 한마디로 말하면 지, 정, 의를 갖고 계세요. 하나님은 엄청난 지혜를 갖고 계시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은 마음 먹으신 대로 다 역사하시고 하나님 이루어가시는데 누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는가? 따라서 십시다. 내가. 옆에 분에게 말씀하세요. 집사님도 자매님도 하나님 형상 닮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은 뭐냐면 나도 역시 뭐가 있어요? 지, 정, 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다는 말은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처럼 하면 눈이 있고 두 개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물론 하나님이 어떤 영적인 형상을 갖고 우리 하나님 형상대로 말써서 우리도 하나님도 어떤 그런 모습을 갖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이티가 아니세요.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말하는 하나님 여기서의 하나님의 형상은 눈, 코, 귀, 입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 정, 의를 갖고 계신 것처럼 우리 사람도 하나님 형상 닮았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지, 정, 의의 세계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갖고 있는 엄청난 지혜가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 갖고 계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 갖고 계신 의지가 우리에게 있는데, 그 엄청난 사랑과 의지, 그 하나님이 주시는 큰 축복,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데, 그런데 옆에 분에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굉장하시군요. 예, 굉장하신 분들인데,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집사님을 보니 하나님을 듯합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제 안에 계신 하나님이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문안드립니다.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어마어마한 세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게 하시고 이것을 누리게 하시고 이것을 소유하게 하셨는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엄청난 세계, 이 역사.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지혜를 주셨고 정적인 부분을 주셨고 의지를 주셨는데, 여러분 이 세계가 얼마나 대단했냐면 창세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담에게 부여하셨던 놀라운 지혜는 이 생각을 초월해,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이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동물에게 이름을 부여했어요. 에이, 그 나도 할 줄 알아요. 나도 할 줄 알아요. 그 이름 까꿍이, 개똥이, 소똥이 나도 할 줄 알아요. 여러분, 그건 우리도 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아담이 하나님이 주어진 모든, 여러분 나비만 해도 10만 종이 넘는데 여러분 그 온 땅의 것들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그런데 이름을 다 부여했는데 보자마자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는 뭐로 소똥이 줄까 개똥이 줄까 이게 아니라 아담은 딱 보는 순간에 목이 기니까 너는 기린, 코가 기니까 너는 뭐? 코끼리. 너는 갈기가 멋지고 그냥 우와 하니까 너는 뭐야? 사자. 이렇게 딱 지었는데 여러분 이 뒤에 일이 더 중요한 거예요. 수백만 종의 명칭을 이름을 다 줬는데 주고 나서 코끼리한테 너 기린이지? 그리고 사자한테 너 코끼리지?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 이름을 부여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의 기억력이, 여러분 뭘 입력하고 컴퓨터 딱 치면 그게 다시 딱 출력이 됩니다. 그런데 아담에게 부여진 이 지혜는 상상을 초월해요. 수만 종의 이름을 부여했는데 보는 순간 그 이름이 다시 생각나요. 탁탁탁탁. 오늘 이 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엄청난 지혜. 근데 여러분 죄짓고 타락하니까 어떻게 됐죠? 예, 창세기 3장 8절 말씀 보십시다. 창세기 3장 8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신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여러분 죄 짓는 순간에 어떻게 됐어요? 그 엄청난 이름을 부여하고 하나님 주신 축복과 기적을 체험했던 그가 여러분 나무 사이에 숨었어요. 하나님 영이신데 나무 사이에 숨으면 안 보입니까? 그의 순간 지혜가 타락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짓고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에 그는 이제 어떤 사람이요? 이제 그의 지혜가, 그의 지식이 다 파괴돼 버렸어요. 그래서 자, 제가 여기 숨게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네. 보이죠? 아, 여기로 뚫렸잖아요. 여기로도. 다 보이잖아요. 보이는데 아담과 하와 둘이서 그것도 이렇게 좁은데 반은 나왔어요. 서로. 반은 나온 거예요. 세상에 꽁이 도망가면 눈에 이렇게 대가리만 콱 쳐박고 안 보이는 줄 알아. 궁뎅이만 내고 꽁이 그런단 말이죠. 도망을 가다가 여러분 지혜가 타락하니까, 예? 여러분 죄를 짓는 순간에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 순간에 그 죄로 말미암아 그의 모든 지식이 타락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한 삶을 보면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정말 얼마나 은혜스럽고 굉장히 지혜로운데 여러분 그 순간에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 보신다는 죠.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으셨을 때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오셨을 때 아버지 오셨습니까? 하고 그를 향해서 하나님 오셨을 때 막 손 들고 너무너무 기뻐하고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아담이. 그런데 여러분 죄를 짓는 순간에 어떻게 되죠? 창세기 3장 10절 말씀 보십시다. 10절 시작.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였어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오시면 아버지 오셨습니까? 오, 또 너희들 왔구나. 기린, 코끼리, 타잔 빼고 타잔 친구 치타. 그렇게 하고 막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게 막 놀아고 그 이름을 부여하고 그들을 하나님과 사랑 속에서 여러분 길에서 아버지 만나면 기분이 나쁘다 1번, 기분이 좋다 2번. 항상 저는 뒤에요. 예, 2번이 2번. 왜요? 길에서 할아버지 만나면 기분이 나쁘다, 기분이 좋다. 예, 제 할아버지가 길에서 만나면 이렇게 옛날에 막 이렇게 다니신단 말이에요. 할아버지! 오, 내 손주 왔구나. 뭐가 필요한 게 없냐. 그래서 다 지갑을 꺼내시고. 또 아버지가 또 오시면 아버지! 계속 만나면 뭐 먹고 싶은 게 없냐. 아버지 만나는 게 여러분 두려워요? 언제 두렵죠? 사고 쳤을 때. 폴리스 하우스에 들어가 있을 때. <laughs> 제가 학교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 그냥 1학년 때 한 달 만에 그냥 길에서 해갖고 그냥 툭탁툭탁.